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제가 여기 BH카라반 여름이 시작될 때 방문을 했었는데 이제 다시 가을이 시작되는 이 시점에 예, 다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예. 네, 네.
그동안에 뭐 변화된 점들이 있나요?
아니요, 저희 뭐 변화된 점은 없고, 그냥, 어, 조금 좋아졌어요. 상황이 좋아져서 카라반도 좀 나가고, 월주차도 그대로 하고, 뭐 기타 정비 이런 것도 그대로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공간이 엄청 넓기 때문에 뭐 김포 지역에 월주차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중고 카라반도 판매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소비자 위탁 판매 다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위탁 판매 중고 카라반도 있으니까 전화 문의하시고 찾아오시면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일전에 여기 피닉스랑 뭐 스위프트 알파인포 그런 모델들 촬영을 했는데 판매가 어떻게 잘 되셨나요?
네, 네. 피닉스 사사공 같은 경우는 다 팔렸고요.
네.
그다음에 알파인포하고 디스커버리가 한 두 대 정도씩 남아있어요. 그래서 또 그대로 그때랑 똑같이 특가 판매하고 있어요.
무보 포함해서 삼천삼백만 원에 남아있는 모델도 계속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 네, 맞아요. 그대로예요. 어, 기억하시네요. 네, 네, 네,
근데 오늘 제가 방문한 이유는 바로 뒤에 있는 트럭캠퍼,
네, 네, 네. 저희 이제 김포 지점에서도 어, 저희가 이제 취급해서 다 판매하고 지대가 가능합니다.
오버레스트 트럭캠퍼 같은 경우에는 저도 촬영을 여러 번 했었고 가성비 트럭캠퍼로 매우 유명한 제품인데 이번에 비에이치 카라반에서도 판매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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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포 지점. 네,
매장에 오시면 이렇게 전시된 제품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그대로 바로 다 확인해서 보실 수 있어요.
이게 가성비가 좋은 게 금액이 어떻게 되죠?
부가세 포함으로 구백구십만 원.
구백구십만 원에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고, 안에 실내 보시면은 뭐 매트리스부터 전면, 후면, 장, 냉장고
네, 예, 네, 네. 그리고 냉장고, 그다음 뭐 디씨 컨트롤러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네, 네, 네.
모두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트럭캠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세금이 없잖아요.
없어요.
예, 화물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세금이 없기 때문에 포토에 올리면 모터홈으로 캠핑 여행 가실 수도 있고, 내 개인 땅이나 사유지에 갖다 넣으시면 펜션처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얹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대로 사용하셔도 돼요. 네, 네, 네. 네, 네, 네.
대표님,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포터나 봉고로 다닐 때는 자키에 원래 구매, 구매를 하면 이렇게 자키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고정 자키를 올려서 내 짐칸에다가 올려서 이제 캠핑을 가시는데, 정박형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보니까 밑에 다이가 돼 있더라고.
네, 네. 네, 요 다이도 드리는데요.
네.
음, 요거 그냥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 밑에 다른 받침을 사용하셔도 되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그냥 사면에 들어가는 고정 자키로 세워 놓으셔도 되고, 나는 이런 다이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다이까지 제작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럼 그렇게 하셔도 되고. 네. 네, 예, 예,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아, 뭐 추가 요금 같은 거는 아, 없고요.
아니, 없습니다. 그냥 요대로 드립니다. 예.
아, 개인 사유제 정박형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 다이까지 예, 서비스로 함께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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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제 이거 트럭캠퍼 위에 보시면 팝업 텐트 열리는 형식이잖아요.
맞아요. 네. 포터에 얹었을 때, 화물차에 얹었을 때 이게 팝업을 내리면 지하 차량도 가능해요.
이 미터 삼십 이하로 지하 주차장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네, 다 지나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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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이용 가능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뭐 올리고 내리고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쉬워요.
네. 현재는 팝업이 올려져 있기 때문에 안에서도 이제 성인이 서서 걸어 다닐 수 있는 예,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편안합니다. 네, 네, 편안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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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오버레스트 제품답게 심플하고 아주 깔끔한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맞아요.
출입문, 그 다음에 창문도 아주 크게 놨어요.
네, 이거 창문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어서 유럽식이랑 똑같이 이렇게 고정장치 이렇게 이렇게 풀르고 이렇게 내리고, 어, 모기장도 있고 암막까지 다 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현재는 모기장이 되어 있고 암막 블라인드까지 모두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쭉 올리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laughs> 아주 하얘요. 하얀 도화지 같은 <laughs> 디자인이기 때문에 스티커 작업을 하셔도 되고 나만의 wrapping 작업도 가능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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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원하시는 대로. 예, 네, 네. 양쪽으로 창문이 작잖아요.
네.
작은데 큰 창이 있어서 답답하거나 이런 건 뭐 없어요. 아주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장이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쪽 끝, 이쪽 끝은 장이 있죠.
양쪽 끝으로 장이 있는 부분이고 창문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뚫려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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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개방감이 정말 좋다는 거를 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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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팝업 텐트 현재 팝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이제 외부 인입선이고요.
여기가 이제 외부.
예, 요거 인입선 이백이십 꽂으면 어, 이 안에 있는 뭐 냉장고라든지 저 전등이라든지 물펌프라든지 이런 거 다 사용 가능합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수전. 그래서 물 딱 저희 커넥터 드리거든요. 그래서 딱 키면 바로 물 집어넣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 실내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싱크대 안에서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여기로 이제 오수, 청수 바로 이용할 수 있게 원래 작업이 다 되잖아요.
네, 맞아요. 싱크대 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원래 이 공간이 스토리지 박스 공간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건 왜 장착이 안 돼 있네?
아, 지금 새 거라서 아직 장착 안 했습니다. 오시면 네, 네.
아, 현재 새 거라. <laughs> 네.
바로 들어오자마자 급하게 좀 찍느라고 그건 아직 안 달아놨고 바로 달아드립니다.
네.
달아서.
원래는 이 부분에 스토리지 박스가 네모나게 들어가고요.
맞아요. 네, 거기 안에는 뭐 무시동 히터라든지 에어컨, 뭐 실내, 실외기 뭐 이런 게 다 들어갑니다.
만약에 옵션 선택을 안 하면 그냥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만약에 무시동 히터나 에어컨을 선택을 하면 그 안으로 모두 장착이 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그렇게 됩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에어컨하고 무시동 히터를 나는 선택을 할 거거든요.
네, 네, 네.
금액이 어떻게 되나요?
아, 잠시만요.
에어컨하고?
제가, 저희가 지금 금액이 변동이 있어가지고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이쪽 뒤에 이렇게 작업이 되는데 구십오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어, 네.
에어컨 같은 경우는 백이십만 원 정도. 디씨 에어컨.
에어컨은 디씨 에어컨으로 백이십만 원이고, 무시동 히터는 오케이 열량으로 해서 국산 무시동 히터 구십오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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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어느,
그렇게 되는데 배터리 한 삼백 정도 인산철 쓰시면 에어컨 같은 경우는 한 다섯 시간 정도는 그냥 돌리실 수 있어요.
아, 디씨 에어컨이라서?
네, 네. 인버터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배터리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네. 디씨니까 인버터도 필요 없고 바로 디씨 에어컨 작동이 가능한데, 그러면 인산철 삼백을 선택하면 옵션 작업도 다 가능하신 건가요?
네, 네, 네. 네. 그럼요. 저희가 뭐 태양광, 뭐 바닥 난방 이거 추가적으로 다 돼요.
아, 그렇죠. 여기 카라반 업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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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제가 잠시 잊고 있었네.
그런 옵션은 네, 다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인산철 삼백을 선택했을 때 옵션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이백삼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작업비 포함입니다.
이백삼십만 원에 작업비 포함해서 인산철 삼백 암페어 배터리 작업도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뭐 트럭 캠퍼뿐만 아니고 내가 갖고 있는 카라반이나 캠핑카에도 작업이 모두 가능하신 거죠.
아, 모두 가능합니다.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렇죠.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거 옵션 작업, 그냥 개별적인 옵션 작업도 모두 가능한 곳입니다.
네, 충분히 다 가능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한번 닫히는 모습 볼 수가 있을까요?
아, 네, 제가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쭉 살짝만 밀어주면, 네.
이렇게 하시면 그 누구라도 아주 손쉽게 팝업 텐트를 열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요것도 다 이렇게 닫으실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당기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됩니다.
이렇게 내리면 이제 지하 주차장 출입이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럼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팝업을 했을 때는 대표님처럼 성인 남성분들도 이렇게 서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충분히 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여기 눕는 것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넓습니다.
야, 공간 남는 거 보이시죠?
네네.
대표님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저 딱 칠십오입니다.
칠십오요.
네네.
대한민국 어떻게 보면 평균이죠.
네네. 그 정도인데, 뭐 앞으로 위로 한 십, 십삼 센티미터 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일 미터 팔십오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되고, 눕는 공간도 충분하고, 애기 포함하면 세 명까지도 잘 수 있습니다.
트럭 캠퍼가 단점이 공간이 협소하다는 거였는데 팝업 텐트를 이제 적용을 하다 보니까 안에서도 허리 수그리지 않고 편하게.
네. 그럼요. 그리고 이렇게 메쉬창들이 다 있어요.
네.
요새같이 오늘 날이 많이 풀렸잖아요. 이것만 열어놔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 실내의 이 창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고, 메쉬창이 이렇게 다 있어요. 보이죠?
보시면은 텐트 같은 경우에도 창문이 몇 개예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네. 사방에 여섯 개.
창문이 여섯 개가 나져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환기를 시킬 수가 있고, 디씨 에어컨 선택하면 또 시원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디씨 에어컨이 선택이 되면 뭐 전 영상에도 있지만 여기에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네. 아, 이쪽에 디씨 에어컨이 장착이 됩니다.
네, 네, 네. 네, 춥습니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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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무시동 히터도 하시면 겨울에도 따뜻하게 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바닥 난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바닥 난방 같은 경우는 작업이 두 가지가 있는데, 무시동 히터 열로 해서 이렇게 온수 난방을 하는 게 있어요.
네. 네.
한 칠십만 원 정도 대략 예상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그 필름 난방이 있어요. 필름 난방 같은 경우는 한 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필름 난방은 이제 전기가 들어와야 되고, 그 무시동 히터 난방은 무시동만 틀면, 겨울철에 무시동 히터를 틀면 자동으로 여기까지 돌게 할 수 있는.
그거는 이제 네. 아, 그럼 배터리 용량도 좀 아낄 수가 있고.
그렇죠. 아무래도 뭐 바닥 난방 우리나라 정서에 너무 이렇게 잘 맞는 거고 좋아하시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정도나 에어컨이나 이 정도나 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이 원하는 취향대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난 이도 저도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전기장판만 깔으셔도, 예.
네, 네, 네. 맞아요. 그렇게 그냥 그렇게 쓰시는 거 되게 맞아요.
요즘은 전기장판도 디씨형으로 잘 나오기 때문에 전기장판을 깔아서 쓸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원래 이 삼 단 매트리스도 푹신푹신한데 이거 다 기본 지급되는 거잖아요.
네. 아, 기본 지급 가능합니다.
네, 삼 단 매트리스도 모두 이렇게 똑같이 기본 지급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옆면으로 보시면 이제 장, 수납장들.
네. 수납장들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랍장.
아, 수납 공간. 오버레스트 제품은 수납 공간에 좀 진심이거든.
아, 이거는 <laughs> 네, 많이, 많이 진짜 유용하게 뭐 각자 나눠서 칸을 써도 되고.
<laughs> 이 협소한 공간 안에서 수납이 모두 이렇게 넉넉하게 있다는 거는 진짜 큰 장점이고,
네. 최대한 뽑아낸 거죠. 네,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티비 같은 경우 탁 놔두면 됩니다.
티비를 넣으셔도 되고, 뭐 캐리어 같은 뭐 그런 세워져 있는 그런 제품을 넣으셔도 되고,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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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입구 쪽.
네. 입구 쪽으로 봤을 때 이제 싱크인데, 여기 이제 싱크홀이 작은 게 있어가지고 급하실 때는 여기서 이렇게 설거지 좀 하시죠.
네.
싱크홀이 깊어요.
오, 그러네.
예, 예, 깊어가. 네.
미니인데도 굉장히 깊게 나와 있고, 이게 이제 아까 전에 겉에 있는 그 청수하고 오수,
네. 네. 네, 맞아요. 연결이 되는 거고요. 여기도 이렇게 수납이 되는 공간이에요.
여기도 모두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물펌프하고 배터리 이제 그 에스엠피에스라고 뭐 연결해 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십이 볼트로 바꿔주고 이백이십을 바꿔주는 게 있어요. 장치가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기본으로?
네, 기본으로 다.
그리고 맨 아래는, 아, 아래는 이제 배터리 공간이고요.
배터리 시공하는 거예요. 이 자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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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옵션 선택했을 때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요게 디씨 냉장고입니다.
어, 디씨 냉장고.
생각보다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디씨 냉장고들이, 음,
저도 지금 디씨 냉장고 쓰고 있는데 좋아요.
네, 네, 집에 냉장고랑 거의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똑같아요. 여름에도 잘 작동되고.
여기가 이제 적산계와 뭐 이제 그 메인 컨트롤러가 있어요. 실내등, 실외등 뭐 이런 거.
어, 네네.
네, 이렇게 다 컨트롤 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간단합니다. 음, 자기가 이제 휴즈 점검해서 휴즈 나간 건 바꾸면 되고, 근데 이제 차단기가 다 각자 달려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 네. 외부에 나가 있을 때 갑자기 나가면은 당황스럽거든요.
네, 네.
그럴 때는 뭐 대표님 연락 통해서 간단하게 정비도 할 수 있게, 점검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네네, 휴즈 점검해서 점검하면 돼요. 네네, 가능합니다. 네, 네, 네네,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엘이디로, 터치형 엘이디로 컨트롤이 됩니다.
그래서 펌프, 그다음 뭐 실외등, 실내등, 여기 탁상등 다 전부 냉장고 이렇게 돼요.
네, 적산계까지
냉장고는 키면 한 사십 분, 삼십 분이면 금방 차가워집니다.
금방 시원해지고요.
예, 예, 예. 그렇게.
이렇게 출입문 쪽이고, 지금 이렇게 편하게 실내에서 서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도 이렇게 딱 등도 이쁘고.
이렇게 부부가 이용하시면 정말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고, 아이가 있으면 한 세 명까지도, 아이 한 명 포함해서 세 명까지도 충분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충분합니다. 네. 네네. 양쪽에 창이 이렇게 크게 나 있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그리고 모든 창 다 열어놓고 있으면 너무 좋습니다.
네. 이게 이제 구백구십만 원 기본 금액 안에는 요렇게 꾸며져 있고, 에어컨, 무시동 히터, 그 다음에 배터리
예. 배, 배터리, 뭐 바닥 난방, 뭐 이런 거 추가 옵션이 있죠. 네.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럼 이거 현재 김포 비에이치 카라반에서 계약, 출고, 작업 모두 가능한 거죠?
그렇죠. 저희 쪽에서 다 답니다.
추후 사후 관리까지 가능합니다.
출고하는데 한 얼마나 걸리나요?
계약하시면 뭐 작업하는 시간에 따라 다르지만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일주일이요? 어, 금방 나오네요.
네, 일주일 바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가을 한 한 달 정도 좋은 캠핑 기간이 있는데 연락을 주시면 바로 해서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맞아요. 네, 바로 즉시 가능합니다. 네네.
오버레스트 트럭캠퍼 지금 실내, 실외 모두 봤는데 너무 간단 명료해가지고 돌아보는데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네. 네. 아, 그럼요. 예. 스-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심플해서 뭐 굉장히 편하게 유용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요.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도 뭐 이렇게 크게 머리 복잡하지 않게 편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그럼요. 네.
어디 외부에 나가면은 뭐 이렇게 어닝이라든지 타프 같은 거,
어, 레일 다 가능합니다. 레일 좀 다 달아서 이렇게 타프 걸고 심지 걸어서 타프 걸어 다 사용 가능하죠.
제가 화성직영점 가서 촬영하니까 그 전용 타프도 있다고 하시더라고.
네, 똑같이 있습니다.
아, 여기도 똑같이 있으시고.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다 똑같은 제품.
하긴 거기가 여기 직영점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똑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 심지 작업되는 것까지 다 포함이 돼서 타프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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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만약에 트럭이나 포터가 있다면 저는 이게 가장 정답일 것 같아.
네. 최고예요.
그죠?
최고예요. 예.
<laughs>
금액적인 것도 그렇고 뭐 부담 없이 다가서고 또 지하주차장도 들어가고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고 좋습니다. 아주 사용하기 편고 너무 잘 나와서 있습니다.
이동형으로도 쓰기가 간편하고, 내가 조그만 땅이 있으면 정박형으로도 사용하기가 좋고,
네, 맞습니다. 정박형 사용하시다가 언제든지 가고 싶으면 얹어서 가면 돼요.
그냥 바로 얹어서 출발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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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안에 제품들도 사용하는데 크게 복잡하지 않고, 예, 심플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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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까지 김포 비에이치 카라반이었고요. 여기 주소랑 연락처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일팔공공 구칠이오고요.
네,
지금 쉽게 생각하시면 여기는 김포 성모로 성모리 팔백육십육입니다. 성모리 팔백육십육. 일팔공공 구칠이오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대표번호입니다.
위에 떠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대표님께서 친절하게 상담을 해 주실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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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주소 찍고 오시면은 실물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요. 언제든지. 네, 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아유, 저 감사합니다. 네.